인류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의 꿈, 그것은 지금보다 미래는 얼마만큼 더 멋진 삶을 살아갈 것인가일 것입니다. 특히 남자라면 그 욕망은 더 클 것입니다. 남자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오늘 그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오빠TV 성공 디렉터 임영서입니다. 저는 20대 때 남자로서 태어나서 어떻게 살아가야 멋있는 남자로의 삶을 살까 고민했던 적이 있습니다. 살아오면서 그런데 그 방향을 잃고 그냥 열심히 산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 생각해 보니까 특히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50이 되고 보니까 남자로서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이 저는 세 가지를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지혜, 둘째는 돈, 셋째는 배짱입니다. 사람이 그 남자뿐만 아니라 살아가면서 정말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지혜겠죠. 지혜라는 것은 공부를 잘한다고 얻어지는 것도 아니고 또 태어날 때부터 얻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살아가면서 얼마든지 노력해서 그 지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세계 정복의 야망을 이루었던 징기스칸은 글을 쓸지도 모르고 읽을지도 몰랐지만 남과의 대화를 통해서 남들의 지식을 얻고 그것을 자기 지혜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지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책을 통해서, 또한 경험을 통해서, 남들 이야기를 통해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게으르면 안 됩니다. 어떤 일도 적극적으로 열정적으로 해나가야겠죠. 그래서 가급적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많은 책을 읽어보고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갖고 있는 선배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지혜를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를 게을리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늘 부족함을 느껴서 더 저보다 훌륭한 분을 만나려고 하는 것이 하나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린 시절에는 저보다 10살 많은 분을 만나는 것을 목표했던 적이 있고, 사업을 해서는 제가 1억의 매출을 올릴 때는 10억의 매출을 올리는 분을 만나려고 했고, 또 10억의 매출을 올릴 때는 100억, 100억의 매출을 올릴 때는 1000억의 매출을 올리는 그런 경영자들을 만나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 분명히 저보다 그렇게 10배 이상의 매출을 올리는 경영자들을 만나보면 저하고 틀리게 생각하는 것도 달랐고 행동하는 것도 다르고 말하는 것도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남을 통해서 얻는 지혜 꼭 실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돈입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건 절대 아니지만 돈이 많으면 살아가면서 굉장히 삶이 편리하고 윤택할 수 있습니다. 이왕이면 좀 더 크고 넓은 집에서 살 수가 있고, 돈이 많으면 이왕이면 더 고급차를 탈 수 있고, 더 좋은 음식에 더 좋은 옷을 입고 한껏 멋을 낼 수가 있겠죠. 저는 그래서 돈을 행복의 그런 그 비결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 돈을 최대한 많이 벌면 삶이 윤택해지고 멋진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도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돈은 결국 자신의 그런 그 품격을 나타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배짱입니다. 남자 살아가면서 정말 필요한 것이 이 배짱인데요. 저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가장 부러운 것이 배짱 많은 분들입니다. 어떤 분들은요, 돈 하나 없이 이렇게 그 배짱을 갖고 사업을 일궈나가는 분도 있고요. 또한 그 어디 가서도 주눅들지 않고 당당한 남자들을 볼 때 남자인 저도 굉장히 매력을 느낍니다. 아마 제가 배짱이 많았다라면 지금의 사업보다 아마 10배, 100배는 더 키웠을 것 같아요. 근데 늘 저는 소심해가지고 배짱이 없어갖고 일을 갖다가 크게 저지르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회사는 빚이 10원도 없어요. 그 빚이 없다는 것이 꼭 좋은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경제학에서 보면 빚도 재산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남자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이 배짱이 큰 사람들이 큰 사업도 일구고 인생을 더욱더 아주 스펙타클하게 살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정말 어차피 한번 살아가는 삶이니까 한번 배짱을 한번 키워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은 잃을 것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예전에는 정말 싸움 잘하는 사람이 무서웠고 깡패들이 무서웠지만 요즘은 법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무섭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잃을 것이 없는 사람은 그냥 목숨을 걸고 덤비거든요. 잃을 것이 없다는 것은 뭐예요? 곧 배짱을 나타냅니다. 저는 인생은 어차피 맨주먹으로서 와서 맨주먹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한번 배짱을 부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자로서 멋진 삶을 원하신다면 지혜, 돈, 배짱 이 세 가지를 꼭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남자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그오빠TV의 성공 디렉터 임영서였습니다.